오일선이 조금 뚫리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얼마든지 분할로 대응이 가능하겠다. 이십일선 밑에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요 빨간색이 이십일선이죠. 요거, 요 빨간색. 그러니까 요 이십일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 얼마든지 대응이 가능한, 어, 가능한 종목이 되겠다. 지금 같이 이십일선 지지받는 모습이에요. 얼마든지 우리가, 어, 들어가서 대응할 수 있는 종목이고 일 차 사만 원만 뚫어주면요 그냥 날아갑니다. 오늘 어, 보시면 유월, 유월 십사일 오전 열 시 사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생방송 진행하는 거고요. 어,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도 어, 멋진 종목 한번 공략을 좀 해볼 거예요. 자, 일단은 우리가 뭐 매일 아침마다 제가 얼-, 언급을 드리는 거지만 최근에 우리가 공략하고 있는 종목들 수익률이 정말, 어, 굉장히 크게 나고 있어요. 그런데 아, 수익이 나는 거는 좋아요. 나는 거는 좋은데 아, 종목을 교체를 해야 되니까 이것도 일이에요. 어. <laughs> 자, 어쨌든 오늘 수익 난 것들 잠깐 한번 보면요. 일단은 우리 공략을 했었던 제이준 코스메틱, 그죠? 제이준 코스메틱 우리가 종가에 진입을 해가지고, 예, 바로 다, 어, 수익을 냈던 종목이 제이준 코스메틱이었고요. 어, 너무나 많은 분들이 수익을 잘 내셨다. 그리고 또 뭐 있었어요? 제가 절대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오가니티 코스메틱. 동전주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 오가니티 코스메틱이었고 대응을 해가지고 바로 수익이 났죠. 자, 그리고 조금 전에 슈팅이 나왔던 동원수산. 동원수산, 예, 우리는 하단에서 대응을 했기 때문에 수익이 좀 크실 거예요. 그래서, 어, 동원수산도 분할로 우리가 매도를 했고, 어, 추격을 좀 준비를 하고 있다. 아, 요것도 지금 우리가 같이 또 수익을 냈죠. 자, 그리고 또 뭐 있었습니까? 오늘 다, 다른 종목들도 오늘 막 슈팅이 여러 가지가 나왔어요. 그 중에 뭐예요? 한국화장품도 진행을, 진행이 됐었고, 그죠? 한국화장품 공짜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여기 왔을 때, 여기 왔을 때 제가 공짜라고 계속 언급드렸습니다. 진입 이때 당시에 수익 못, 못 내셨던 분들 여기에서라도 무조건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세화 피엔씨였어요. 세화 피엔씨. 세화 피엔씨하고 또 다른 종목 같이 비교했죠. 지금 다른 종목이요. 딱 이 자리예요. 이 자리, 이 자리예요. 이 자리. 예? 지금, 어, 지금 세화 피엔씨는 이렇게 올라갔죠, 여러분. 근데 지금 다른 종목 똑같이 움직이면서 지금 현재 이 자리를 만들어 놓은 게 있다. 어, 요거 들어가셔야 됩니다. 무조건 단기적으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바로 수익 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보너스 종목이라던가 이러한 것들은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실 수 있다고. 이거 들어가시면요 바로 수익 나요. 단기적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종목이에요.
체크를 꼭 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요거 외에도 여러 다른 종목들도 지금 수익 났는데 뭐 한 두 자릿수 이상 오늘 슈팅 나온 것들만 간단하게 좀 봤어요. 뭐 이거 외에도 지금 다른 종목들 계속 수익 내고 있기 때문에 어 한번 어 계속해서 좀 대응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 퍼센트 미만은 인증 안 하셔도 돼요. 오 퍼센트 미만은 예, 인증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어떠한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는지 우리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시장 정리해 드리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오늘 우리가 공략할 종목을 한번 어, 이슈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뭐예요, 여러분? 일단은요, 지금 미증시도 그렇고 우리나라 증시도 그렇고, 자, 지금 보시면 보시면요. 자, 미증시에서 우리가 이제 씨피아이, 그죠? 씨피아이가 어 괜찮 어, 좋게 나왔어요. 거기에다가 국채금리의 하락, 그죠? 국채금리의 하락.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외인들이 환차 이익을 노릴 수 있는 외인들이 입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삼 대장이죠. 삼 대장. 누구예요? 삼전, 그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죠? 어, 한미반도체. 여기에다가 플러스 하나만 더 엮어라 그러면 알테오젠 정도가 될 거예요. 자, 요렇게 지금 지수를 견인을 하고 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왜곡 현상이 나타난다. 왜곡. 왜곡 현상. 어, 그래서 하락 종목이 굉장히 좀 많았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어제도 수익 많이 챙겼죠. 그리고 오늘 교체한 종목들이 바로 슈팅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이에요. 자, 요렇게 한번 체크를 해놨고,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섹터들을 공략을 하고 있는데, 제가 화장품 관련주요. 화장품. 화장품 관련주들 여러분들 관심 가지셔야 돼요. 조정받을 때 관, 관심을 가져야지 상승을 할 때 따라 들어가면 아무 의미 없다 그랬죠. 그죠? 주가가 이렇게 있다가 삥 올라가요. 그러면 이 자리에 따라 들어가는 거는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왜? 뭐 아니면 도잖아요. 더 가면은 수익 나는 거고, 덜 가면은 보합인 거고, 가다가 단기 조정을 줘버리면 손실이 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있다가 세력들이 들어왔다가 눌리는 자리, 요 자리를 노리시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다 수익을 냈던 거예요. 세화 피엔씨, 한국화장품, 뭐 마녀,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그죠? 마녀공장 계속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내고 있는 이유가 이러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골, 공략을 하고 있었고, 어, 저기 뭐예요? 제이준 코스메틱 같은 경우에도 눌리는 자리였기 때문에 종가로 따라 붙었던 거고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을 여러분들 관심을 가주셔라. 자, 그러면 아니 그러면 매니저, 네. 아니 화장품 섹터 다 올라갔으니까 대부분 지금 다시 다 올라갔으니까 지금 따라 들어가는 거는 의미가 없겠네. 지금 따라 들어가는 거는 사실 의미는 없어요. 하지만 지금 윗꼬리 주고 다들 내려오고 있죠. 다시금 공략 섹터가 생긴다. 그러면 화장품 섹터 중에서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유통이 있고, 그죠? 제조가 있고, 용기가 있고, 용기, 뚜껑, 그죠? 여기에다가 우리가 여름 관련주랑 같이 엮어가지고 보자라고 하는 게 뭐예요? 선크림이에요, 선크림. 선크림 관련주들. 자, 미, 외국에서요. 미국이 아니라 다른 나라 외국이에요. 인도도 마찬가지고 파키스탄 뭐 이런 데에서 우리나라 화장품이 어, 들어올 때 매기던 관세를 어떻게 한다고요? 폐지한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어마어마하게 이 화장품 섹터들, 화장품을 어, 수출하고 있는 기업 입장에서는 어마어마한 호재입니다. 농담이 아니고요. 제 친구가, 친구가요. 제 친구가 우리 고등학교 때 어, 불알 친구가 어, 지금 부천에서 부천에서 공장을 운영을 하는데 화장품 뚜껑 만드는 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부천 원종동에서. 어. 얘요 지금요 온 집안 식구들이 다 달라붙어갖고 밤을 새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돈을 막 지금 막 끌어모아요. 끌어모아요. 어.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 와가지고 일 좀 도와달라고. 일거리가 너무 많다고. 뚜껑, 화장품 요 뚜껑 있잖아요, 여러분. 용기에 있는 요 뚜껑, 요 용기를 만드는 공장이거든요. 아주 노놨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선크림이라던가, 선크림도 이 뚜껑만 있는 게 아니라 튜브 있잖아요. 튜브. 그죠? 튜브용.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선크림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선크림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어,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오늘 대응을 못한다라고 싶으면 우리가 내일서부터라도, 그러니까 이제 월요일이죠. 다음 주서부터라도 우리가 대응을 한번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선크림 관련주들도 그렇고 지금 몇 가지 우리 화장품 관련주들 지금서부터 빠르게 한 종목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에스텍이에요. 에이에스텍. 선크림 관련주로 지금 폭, 막 굉장히 기후와 관련되어 있는, 이상기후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선크림에 관련, 이, 이 수요가 굉장히 좀 많아지고 있죠. 관련주예요. 자, 어때요? 신규 상장주죠. 신규 상장주의 두 가지 패턴을 공부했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신규 상장주는 자, 상장이 되고 나서 위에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스타트를 끊는 애들이 있고, 반면 지금 얘처럼 내려와서 이렇게 스타트를 끊는 애들이 있다. 그죠? 그런데 신규 상장주는 보조지표가 신뢰도가 높아요, 작아요? 보조지표 킬 필요가 있다, 없다? 절 하나도 없다. 왜? 보조지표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보조지표를 가져다가 기술적 매매하기에는 부담스러워요. 뭘 봐야 된다? 돈을 봐야 된다. 자, 그럼 여기에서 한 가지.
주식 십 년 이상 하셨다, 뭐 몇 년 이상 하셨다, 어? 뭐, 뭐 자기랑 스타일이 안 맞으면은 뭐라고 막 뭐 신소리 하고 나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뭐 어떻게 다 제 맘 같겠습니까? 그런데 물어봐요, 제가. 막 이렇게. 자, 오일선이 뭐예요, 여러분? 이십일선 뭐예요? 오 일 동안의 가격 이동 평균선이에요. 이십일선, 이십 일 동안의 가격 이동 평균선이에요. 어, 그건 알아요. 그러니까 뭐냐고요, 그게. 무슨 뜻을 의미하냐고. 주식을 오 년을 했건 십 년을 했건 이십 년을 했건 이거에 대한 기본 개념이 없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다. 무슨, 무슨 말이에요? 오 일 동안 사고 판 사람들의 평균 가격에 점을 딱 찍어 놓죠. 이렇게. 오늘의 평균 가격은 얼마였어. 이거를 어떻게 해요? 선으로 이어 놓은 거예요. 이십일선은 한 달 동안이죠. 한 달 동안 사고 판 사람들의 평균 가격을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선으로 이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현재 주가의 위치를 기준으로 지금 현재의 이 이평선을 본다라고 하면 주가가 캔들이, 캔들이 이십일선 위에 있어요. 그럼 무슨 뜻이에요? 이날을 기점으로 한 달 동안 산 사람들은 수익권이고, 그죠? 오일선 밑에 있어요. 그러면 오 일 동안 산 사람들은 지금 현재 손실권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용하는 것이 뭐예요? 이격매매예요. 이격매매. 이격도라고 하죠. 이격도. 자, 그러면 얘를 딱 보자고요. 얘가 여기에 지금 여기에 따라 들어가셨던 분들 어떻겠습니까? 지금 죽을 맛이에요. 밤마다 물 떠놓고 기도하고 있다니까요. 본전만 오게 해주세요. 본전만 오게. 내가 여기서 팔았어야 되는데 이거 이십만 원 간다 그래갖고 내가 여기서 더 태웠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차트 길게 보니까 이 정도 수준이지. 그죠? 이거 작년 겨울서부터 지금 여름, 이제 여름이에요. 이제, 어? 이제 초복이 한 달, 한 달 남았어요. 이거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여기에 들어가 계신 분들. 그죠? 그런데 우리는 이럴 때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 우리 안 들어간다고요. 안 해요. 신규, 신규 상장주 진짜 정확한 거 아니면 안 합니다. 어. 자, 어때요? 저점이 확인이 되었고 우상향으로 틀어놓은 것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천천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이, 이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죠. 추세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그죠? 힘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어때요, 여러분? 어느 정도 나, 내가 기준을 잡을 수 있는 추세선이 만들어지고 있고 이격, 이격이 줄어들었고 공략해볼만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해볼만 하다. 그런데 단 요거는 뭐예요? 정확하게 대응 전략을 정확하게 만들어 놓고 대응을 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정해놓은 기준에서 이탈되면 버릴 줄도 알아야 됩니다. 에이에스텍 공략해볼 만한 종목이에요. 공략해볼 만한 종목이고 자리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월요일에서 화요일 사이에 한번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에 한번 진입을 해가지고 수익을 낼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셔갖고 오셔도, 얘는 단기 종목이에요, 장기 종목이에요? 얘는 약간은 방망이 길게 잡고 가야 되겠죠. 왜? 이제 오만 원이에요. 얘 고점 얼마예요? 구만 육천 원이에요. 절반 빠졌어요.
그죠? 들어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들어가야죠. 이런 종목은 공략해봐야죠. 어쨌든 간 고점 대비해서 절반 이상 빠졌는데 여기 들어가 계신 분들께는 너무너무 죄송하지만 나는 이제 관심을 받겠다. 왜? 추세의 전환이 이루어졌고 슈퍼맨의 등장이 나타났잖아요. 슈퍼맨의, 슈퍼맨이 뭐예요? 어, 우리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공략을 해봐야 된다. S A, 에이에스텍입니다. 에이에스텍. 자, 그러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요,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죠? 조-, 어, 섹터들 굉장히 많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 섹터들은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화장품 관련 섹터를 체-, 화장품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어, 여러분들 체크를 해 놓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공부한 종목들 분명하게 타이밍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혹여라도요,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 함께 공부하고 있는 오픈방 있죠? 오픈방. 이 오픈방에 입장을 하고 싶으시다. 지금 계시는 분들은 상관없고요. 그런 분들은 지금 좌측에 어, 있는 번호 있죠? 그 번호로 보너스라던가 오픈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오픈방으로 여러분들 입장시켜 드릴 거예요. 그리고 종목은 어, 그 저 뭐야 신청하신 분들한테만 나갑니다. 이게 그냥 무료주를 이렇게 너무 <laughs> 너무 많이 수익을 수익도 나고 하다 보니까 그냥 종목만 받아갖고 입 싹 닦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인증도 안 해주시고. 그래서 어, 신청하시는 분들께 드릴 거고, 오픈방에 계시는 분들은 굳이 오픈방이라고 안 하셔도 돼요. 왜? 들어와 계시잖아요. 근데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또는 보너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하시면 어, 멋진 종목으로 어, 보답해 드리고요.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게 아침마다 여러분 사십 분 오십 분씩 생방송 진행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좋아요 버튼 누르는 거 돈 안 들어갑니다. 예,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함께 계속 매매해 나가도록 할게요. 금요일장은 오후장에 조금 심심해질 거예요. 왜냐하면 주말이 이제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을 싫어하는 투자자들의 투심이 살짝 위축이 됩니다. 분명히 개별 종목 장세로 흘러갈 거예요. 오후장도요. 그 시장들 계속 대응해 가면서 매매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종목 보너스 종목이라던가 오픈방 필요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는 오후장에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잠시 후에 오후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